미래 세계의 맹인.
그래서 미래세계의 맹인 이번이 파트가 그쯤인가? <laughs> 아마도 어, 파트 십육쯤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 파트에서 어, 그쵸. 굉장히 두근두근한, 약간은 플레이어라기보다 저는 지금 뭐 거의 다 눈치를 다 까고 있는 <laughs> 안타깝게도 그런 상황이긴 한데, 어, 그런 약간 근본에 해당하는, 근본이랄까 뭔가 이 이야기의 핵심에 해당하는 이야기를 은근슬쩍 시제의 입장에서 초연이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상황이었습니다. 너는 지금만큼 그 그림을 좋아할 수 있을까? 그 그림이 맹인이 그린 그림이다 라고 하더라도, 아 물론 그건 어디까지나 맹인이 그린 그림이다 라는 걸로 약간의 서술 트릭 비슷한 거를 쓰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무반응. 초연은 미니포크를 입에 깨물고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짝사랑일까?
어머? 어머? <laughs> 커허쿨럭컥 정도면은 아주 뭔가 점잖은 <laughs> 기침이네요. 저 정도면. 갑자기 저런 이야기 들으면 토할걸? 하면서 <laughs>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얘는.
지금 뭐해?
너는 내가 묻고 싶다 라고 철저하게 시제 일 인칭으로 지금은 이야기가 되는데, 기침이 멎었을 즈음에는 초연은 태연하게 빈 도시락을 정리하고 마실 것을 가져오고 있었다. 초연이 건넨 물을 마시고 나서야 겨우 사레가 잦아들었다. 응? 응, 응, 응. 짝사랑? 겨우 분위기가 가라앉자 나는 질문을 계속했다.
응.
넌 그, 그 그림 사람도 모른다며.
그렇지.
근데? 근데 그건 또 달라. 어. 근데 또 이제 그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거를 그린 사람보다는 그 그림에 대한 짝사랑을 할, 하는 상태일지도 모르지, 어떻게 보면. 그 사람한테보다는.
그 그림을 좋아하는 것과 같은 이유야.
근데 그게 이제 착각일 수도 있다? 약간은 이제 그걸 계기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은, 단순히, 아, 단순한 악취미일지도 모른다며.
그럼 내 첫사랑은 악몽으로 끝나겠지.
악몽이 되나, 그렇다고 해서? 그건 또 그것대로 모르겠지만, 그래 되는 거냐?
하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걸?
음, positive thinking. 그러면?
그 사람은 그저 고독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오?
나는 말을 잇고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 사람은 아마 자신과 같은 풍경을 봐줬으면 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해서 그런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까?
뭔가 초현이도 약간 그런 능력이 있네요. 가끔씩 이제 뭔가 핵심을 이렇게 쿡 하고 찌르는 듯한. 그녀는 먼 곳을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다. 그 모습을 나는 단지 지켜보았다.
난 아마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 그림을 좋아하는 걸 거야. 그 그림은 날 봐달라고 한결같이 소리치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걸.
그 그림이, 어, 그 그림 자체가 나를 봐달라고가 아니라 그린 사람이 라는 거겠죠? 그녀가 나를 향해 시선을 돌렸다.
내가 이상한 걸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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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맹인이라는 것을 어디서 어떻게든 도시 전설로라도 하다 못해 진짜로 그걸로라도 이제 그것을 약간 뭐 흥미 위주로 해서 슬쩍하고 뭐 본다거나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런 식으로 그냥 흥미 위주로 읽다가 그냥 이런 그림을 접하게 되면은 이 정도로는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그제야 나는 정신을 되찾고 뒤늦게 할 말을 찾기 시작했다. 코스프레 중이니까요, 시즈는. 하지만 단어와 단어가 연결되지 않는다. 불의의 일격을 맞은 기분이었다. 음, 그리고 브금이 평소에 계속 듣던 루프되는 그 브금이랑 또 달라진 느낌. 좋네요. 괜찮지 않을까? 나는 한참 뒤에야 겨우 대답을 할 수 있었다. 고독한 누군가를 이해하려는 건 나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
그 대답을 해준 게 너라서 다행이야.
얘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초이 얘 알고 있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 정도까지도 되지만 아마 근데 알고 있다면 당사자한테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할 일은 없겠지? 싶기도 하지만 초연이 활짝 웃었다. 어? 어? 왜? 내가 자주 하는 건데 이거. 어? 나? 왜?
기분 탓인지도 모르겠지만 넌 내가 상상하고 있는 저 그림의 화가랑 닮았어.
아까 위에 시제의 독백 중에 그게 있었죠? 어디 있어? 어, 불의의 일격을 맞은 기분이었다. 그야 그렇겠지. 정말?
그래.
왜 그렇게 생각해?
글쎄, 널 처음 본 건 그날 교문에서 봤을 때였지만 너를 보고 그런 느낌이 들었어. 그런 그림을 그린 사람은 아마 너 같지 않을까 하고.
이쯤 돼서, 이쯤 되면, 아니 이쯤까지 되면은 솔직히 어, 플레이어라기보다 저는 차라리 아니었으면 하는 상상을, 차라리 다른 누군가가 있다든가 차라리 아니었으면 하는 그런, 그런 반전을 기대해버리고 마는 그런 지경까지 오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 처음 만났을 때 초연은 묘하게 나한테 얽혀왔지. 직접 찾아갔을 때는 오히려 차갑게 식은 태도여서 내가 다 당황스러웠지만.
그리고 너랑 얘기하다 보면 어쩐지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을 더 이해해 나가는 기분이 들거든. 어제도 그랬었고.
그야 그렇겠지. 제작자 코멘트를 받으면서 제작자 코멘트를 직접 들으면서 게임하는 거랑 마찬가지잖아. 하, 그, 그래? 비슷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래요.
응. 여태껏 저 그림에 대한 감상을 누군가와 나눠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심지어 그래. 생방을 켰는데, 생방을 켜고 게임을 하는데 그 게임의 제작자랑 제작자가 직접 등판을 해서는 심지어 그에 대한 코멘트를 실시간으로 하면서 누군가와 나눠본 적? 실시간으로 시청자분들 포함해서 제작자가 으아, 변명을 해가면서 뭔가 하는데, 물론 이제 실황으로서 남기진 않았어요. 그거는. 그럴 수가 없게 돼버렸으니까. 근데 그런 적이 있어.
예전에는 그 그림을 직접 보지 않으면 아무리 모티브로 삼으려고 해도 그 그림 같은 느낌이 드는 그림은 그리지 못했어.
음, 음. 모작 말인가. 그러고 보니 모작으로 만든 것들은 모두 부실에 있다고 했었지.
요새는 그냥 눈만 감아도 그 그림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아.
에, 에, 그, 그 초연이도 맹인, 맹인병, 그 후천? 근데 시제가 선천적으로 맹인병인 거죠. 맹인병이라는 게 후천적으로도 걸리나? 눈만 감, 눈 감았는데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눈 떴는데 이제 그 그림 풍경만이 이제 눈앞에 아른거렸다 계속. 후천적으로 맹인병이 걸리는 경우는 어떤 느낌일까요? 그거는 큰 절망이 있겠지 아마. 맹인병. 이거 일종의 유전병이고, 음, 그러면은 아닐 건데, 근데 또, 음, 딱히 뭐 없네요. 그런, 그에 대한 설명은. 선천적이다, 후천적이다 라든가. 딱히 없지.
근데 후천적인 가능성, 후천적으로 발생했을 가능성도 꽤나 높긴 해요. 그러니까 선글라스 같은 게 개발되는 편일 테니까.
음,
아무튼
뭐라고 할까?
뭘까?
이 세상과 똑같지만 전혀 다른 풍경을 가진 세계가 보이는 것 같다고 할까? 보고 있으면 슬퍼지고 그전의 세계로 돌아가고 싶지만 그런데도 눈을 떼놓을 수 없는 그런 세계가 말이야.
저번 파트에선가 제가 한번 이야기를 했었던 건데, 이게 초인은 어디까지나 베이스는 그 홀로그램이 보이는 현대인의 시선에서 그 너머를 상상하고 그 너머를 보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죠. 근데 이게 그런 베이스가 있는 초현이, 그러니까 현대인의 입장에서 맹인을 이해하는 멘트로서 이게 맹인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사무칠지. 나는 맹인이 되고 나서 이 세상에서 단 한 명을 찾고 있었다. 내가 보는 풍경을 이해해줄 누군가를, 나와 같이 슬퍼해줄 누군가를. 그래서 맹인이 그린 그림에 매료된 그녀가 맹인이 보는 풍경을 이해해주지 않을까 기대했다. 그리고 그녀는 완벽했다. 완벽하게 내 바람에 부합하는 사람이었다. 그녀는 지금 내가 만나온 현대인 중 가장 완벽하고 유일한 존재였다. 그 돌팔이보다 이거겠지? 근데 이거는 또 약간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시제는 다른 어떤 맹인병을 앓는 사람, 맹인을 만나본 적이 있는 걸까 없는 걸까? 반대로 진짜 이 맹인병, 맹인이 진짜로 도시전설급으로 희귀해가지고 오직 지금 이 세계에서 거의 오직 시제만이, 그 잠깐 이야기가 나섰던 지금 이 도시, 이 돔 안에 오직 단 한 명인 시제만이 맹인인 상태다 라고 하면 또 모르겠는데, 그게 아닌 이상 다른 맹인 중의 어떤 다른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하는, 그럴 수 있겠죠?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현대인 중에 누군가를 만나고 싶었다, 싶었다. 한 명을 찾고 있었다 라는 표현을 하려는 건지. 맹인을 이해할 수 있는 단 한 명의 사람, 내가 이 세상에서 만났던 사람들 중 가장 특별한 사람이었다. 응, 돌팔이는 이걸로 이제 완전히 그녀는 내가 바라보는 세계를 이해할 수 있었다. 진짜?
아마 그 사람도 너를 알게 된다면 반드시 사랑에 빠졌을 거야.
고맙긴 한데 갑자기 왜 그래?
아니, 대놓고 고백을 하는구만. 아, 아니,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
음, 음, 음. 자, 이 정도까지 오면은요, 아무리 그래도 나 뭐 되게 뭐 어, 눈치 빠른 실황자니 어쩌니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저지만은요, 쓸데없이 눈치 빠른 이런 게 아니더라도 이 정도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눈치를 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정도까지 오면은 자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이걸 꽁냥거리는가를 보는 타이밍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그런 이제 플레이어가 알고 있을 거라는 것을 가정을 제작진이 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 오면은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걸 어떻게 풀어갈지가 약간 좀 관건이긴 하겠네요. 식사를 마친 뒤 우리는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오? 희재 얼굴 되게 오랜만에 보는 느낌. 조금 특이하긴 했지만 예술적인 감성을 키우기 위해 무언가를 한 뒤 그림을 그린다. 어찌 보면 정말로 모범적인 부활동이었다. 나는 어제처럼 그림을 그리는 그녀의 모습을 제대로, 그대로 스케치하고 있었다. 굳이 그림을 그린다면 그녀처럼 캔버스에 유화를 그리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그림에서 손을 놓은 지 약 일 년, 아무런 연습도 없이 무작정 그리는 것도 무리였다. 재료가 아까우니까 아마 그런 거겠죠. 비싸니까. 그녀의 그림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그녀에게 유화를 그리는 법을 배우자. 그 후에 천천히라도 다시 그림을 그리면 되겠지. 나도 그녀도 졸업하기까지는 아직 멀었다. 지금은 그냥 같이 있는 이 시간을 즐기는 것도 그래, 나쁘지 않아. 그림을 그리다 물감이 마르길 기다려야 할 시간이 오면 초행과 나는 잠시 대화를 나눴다. 충분히 물감이 말랐다고 생각되면 그녀는 다시 캔버스 앞으로 돌아갔고 나는 그런 그녀의 모습이나 붓질을 소재로 그림을 그렸다. 그녀는 어쨌거나 나는 말을 하는 게 서툴렀기에 이렇게 간격을 두고 대화를 나누고 그림을 그리는 게 마음이 편했다. 그런 도중에 시간이 훌쩍 지났다. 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이, 이 뭔가 다른 그림이랄까, 다른 이런 일러스트랄까. 내가 집중력이 떨어져 연필을 놓았을 때도 그녀는 거침없이 붓을 움직였다. 방금 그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되게 에이에스엠알처럼 되게 좋았었는데 금방 없어졌어. 그녀가 그리는 맹인의 풍경은 이미 완성되었을 텐데 그녀는 계속해서 그림을 고쳤다. 어떤 형태로 그림을 다시 그리는지 나로서는 짐작도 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가 상상하고 있는 풍경은 맹인인 나도 이해할 수 있는 무언가라는 생각이 들었다. 라기보다 그림 내용을 어느 정도 추측을 해버리죠. 상상을 먼저 해버리게 되지. 음, 약간 홀로그램에 섞여있는 그런 약간 이중적인 부분을 보여주는 그런 그림이려나 하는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러니까 그제는 맹인이 아니면서도 맹인의 고독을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사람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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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났다, 끝났어. 어? 뭐야? 어, 완전히 끝났다, 진짜. 중학생 사춘기 신드롬이었나? 음, 그거에 거의 가까운데, 이제, 그러니까 처음에 시제는 나는 특별해 라는 그런 사고방식이 굉장히 찌들어 있었는데, 나는 특별해, 그녀도 특별해, 이렇게 되면은요, 이게 자칫 진짜 조금 잘못 굴러가면은 이거는 범죄의 길로 빠지게 정말 쉬운 그런 성격 유형이 되어버린다 이겁니다. 안 돼, 이렇게 뭔가 특별이라는 것에 의미를 너무 크게 부여하면은 아, 안 돼, 그러면. 마치 경험담인 양 이야기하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범죄 기록 없어. 신기했다. 사람과 접하는 것도 이 도시를 돌아다니는 것도 힘들어하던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게 될 날이 오리라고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 선생님은 이렇게 될 걸 알고 있었던 걸까? 선생님은 사람과의 관계가 맹인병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했다. 나를 이해하고 있는 누군가가 이 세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이리도 안심하게 되는 걸까? 근데 선생님한테 이해받고 있는 상황 아니었어, 어떻게 보면? 아! 그렇게 들뜬 마음도 잠시 우울한 것을 깨닫고 말했다. 오늘은 금요일이다. 즉, 내일부터 이틀간은 학교에 나오지 않는다. 나란 바보는 어찌나 얼이 빠져 있었던 건지 이런 당연한 것조차 깨닫지 못했다. 어. 그리고 나는 그런 자신의 마음에 다시 한번 놀랐다. 처음에 놓는 것도 귀찮아했던 이 부활동을 못하는 게 이토록 아쉽게 느껴질 줄이야. 그녀를 만나고 고작 며칠을 같이 지냈을 뿐인데 그전까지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모를 정도였다. 아, 그런 건. 어, 어, 어. 이 장소야말로 맹인인 나를 이해해주는 유일한 공간이었다. 근데 그쯤 되면은 여기서만 홀로그램이 보인다라고 인식을 좀 아직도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 그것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미사여구를 붙이더라도 이 장소에 비할 만한 표현을 나는 알지 못했다. 근데 날이 따뜻, 적당히 따뜻한데 이제 이렇게 문, 창문 딱 열어놓고 방 안에서 사람 둘, 뭐 몇 명이 됐든 간에 근데 저렇게 사각사각거리는 소리만 이렇게? 아, 그건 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나 나는 이 장소에 올 이유가 없는 걸 안타깝게 여겼다.
근데 주말에 와도 되지 않나? 주말에 어쩌지 뭐하지? 아, 주말에 뭐하지? 편집하겠지. 그 때문일까? 저도 모르게 그런 중얼거림이 튀어나왔다.
어?
응? 아, 그냥 혼잣말? 애써 아무렇지도 않은 척했다.
뭐야, 주말에 할 일이 없어서 곤란해?
<laughs> 어, 그건 아닌데 고, 곤란해. <laughs> 속마음은 그렇네요. 내가 생각해도 정말 보잘것없는 허세. 아, 그리고는 유진 선생님이 뭔가 말했었지? 이 도시를 둘이서 돌아보라고 했던가. 넌 어때? 주말에 바빠?
아니, 아마 부실에 와서 그림을 그릴 것 같은데?
속으로 지금 시지 아주 그냥 yes! 하면서 아주 그냥 에이스! 아, 아, 이러고 있을 것 같아. <laughs> 속으로 한켠의. 물론 그럴 캐릭터가 아니긴 하지만. 주말에 학교에 오고 있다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원래 와서 그리고 있었는걸. 아, 부실을 옮긴 뒤에는 주말에 온 적이 없었나?
예? 아, 그런가? 음. 음.
부부장도 할 일이 없다면 주말에 와서 부활동에 동참하든가. 아, 강요하는 건 아니야. 한가하면 오라는 거지.
이거는 근데, 어, 근데 진짜 평범하게 그냥 무심하게 일러스트만 보면은 그냥 무심하게 그냥, 아, 오든가, 아, 뭐 강연은 아니고 원래는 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스크립트만 보면은. 근데, 근데, 어, 이걸 읽으면
부부장도 할 일이 없다면 주말에 와서 부활동에 동참하든가.
이까진 괜찮아. 근데,
아, 강요하는 건 아니야. 한가하면 오라는 거지.
응. 아, 강요하는 건 아니야? 한가하면 오라는 거지. 이, 이 부분. 이 이제 약간 강요죠? <laughs> 최근에 얼굴은 어차피 한가니까 오라고 말하는 것 같았다. 일러스트 조금 좀 어떻게 좀 해주지. 어차피 너도 할 일이 없는 거지.
그림을 그리는 거 말고는 그렇지.
그러면 내일 도시를 돌아다니지 않겠어? 돌아다니지 않겠어? <laughs> 오, 오,
도시?
어, 응, 우리가 사는 이 근처를 말이야.
그건 갑자기 왜?
우리의 예술적인 감성을 일깨우기 위해서지. 데이트에 초대하는 방식이 너무 뭔가
도시에 우리의 고정감을 일깨울 무언가가 있다고?
고전감. <laughs> 여기서 심지어 그 단어 선택을 어쨌거나. <laughs> 맞아.
그럼 좋아. 어디서 볼까?
그럼 좋아하냐? 만나는 곳은 가깝기만 하다면 아무데나 상관없을 것 같은데 여기로 하지?
음...
그니까
그럼 학교는 어때? 그림의 상태도 내일 한번 확인해야 할 것 같고.
음, 뭐 합당하지? 그래?
오히려 부실에 올 수 있다면 그게 더 나았다. 이 장소는 그저 눈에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내 멘탈 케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장소였으니. 이거는 그렇겠죠. 어, 홀로그램이 보여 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뭐 제법 영향을 미치는 장소라고는 하겠지만 말이야. 근데 홀로그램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 정도는 좀 생각 좀 해라. <laughs> 뭐 근데 아마 어, 애초부터 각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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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러니까 이 공간을 보고 음, 아무리 각막, 전자각막 그런 거 그런 생활이라고 하더라도 여기서만 홀로그램이 보여라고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보면 아 이거는 실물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건 실물이야랑 이거는 여기선 홀로그램이 보여라고 했을 때 이건 실물이야가 좀 더 타당하지 않아? 여기서만 홀로그램이 보여라고 하는 이쪽으로 빠지는 게 난 좀 아직도 모르겠어. 왜 그쪽? 그냥 실물이라고 생각할 가능성은? 뭐 아무튼 우리는 평일과 마찬가지로 점심 무렵에 부실에서 만나기로 하고 헤어졌다. 어, 어쩔까? 이 정도로 해서 끊을까 일단은? 약간 분량상으로 약간 애매하니까 조금 더 볼까요? 어, 뭔가 다음 약간 장소가 바뀔 때까지. 그녀와 헤어져 혼자 먹는 식사가 어쩐지 텁텁하게만 느껴졌다. 비슷한 음식일 텐데. 아 그래? 어, 자, 아 왜? 진짜 그래? 어째서일까? 음식의 모습에 맛이 영향을 받는 것처럼 그 장소에서 먹는 식사가 유별났던 것일까? 아니 평소에 뭐... 에? 평소엔 푸드 프린터로 해서 먹는 거잖아. 어, 평소엔 푸드 프린터로 해서 먹는 거. 푸드 프린터 어딨어? 이거. 그치? 원재료 팩이 있고. 그치? 근데 이 원재료 팩으로 해서 먹는 현대의 음식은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어, 홀로그램 매일의 지옥이라고도 표현을 했었으니까. 그지? 매일 먹는 게 지옥인데, 근데 혼자 먹는 식사 비슷한 음식인데, 그러면은 초연이가 가져온 거는 그냥 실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아? 현대의 음식이 아니라? 응? 음. 여느 때처럼 피씨를 잠시 확인하고 침대에 몸을 맡겼다. 그 뒤로 그녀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잘 기억나지 않았다. 내일도 그녀를 만난다는 것에 설렜던 건지, 내일도 고독해지지 않는다는 사실에 안도해서 그랬던 건지 구별할 수 없었다.
유진 선생님은 걸핏하면 내가 초연에게 마음이 있는 것처럼 대하긴 했지만 그런 걸까? 몹시 그렇죠. 이미 이 시점에선. 아니, 어, 제작자로서 사랑에 빠졌을 거라고 생각해라고 애초에 이미 본인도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하고 거의 고백이나 다름없는 이야기를 해버렸잖아? 물론 이성적인 호감을 차치하고서라도 내가 초연에게 품는 마음은 틀림없이 호감이었다. 이거는 뭐, 어, 객관화도 됐네요. 이거는 틀림없이 그거는. 오히려 내가 초연에게 품는 마음은 애정보다도 더 간절한 무언가였다. 그러니까 이게 잘못되면 위험해. 이게 잘못되면 위험하긴 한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스럽게 해야 될 거란 생각은 듭니다만은 이 청소년들이 그게 가능해야지. 근데 그렇지 못하니까 많은 힘든 일들을 겪게 되는 일들이 있긴 하지만은 사람이라는 거는 잘 되면 좋겠지만 그녀는 인생에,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나타난 이해자였다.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누군가. 부모도 친구도 선생님마저 이해하지 못한 나를 그녀만큼은 이해해 줄 수 있다. 아, 이거 잘못하면 위험해지겠는데 이거. 시제 얀데레 엔딩 있겠는데 이거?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내 그녀는 나를 이해할 수 있게 된다. <laughs> 이러면 위험해지잖아. 이러면 약간 음험한 웃음소리 조금 추가하는 걸로 장르가 바뀌어. 그녀가 그 그림을 맹인의 세계를 완벽히 이해하고 그릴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녀는 오로지 나만을 위해 준비된 단 한 사람이 될 것이다. 그녀야말로 내 고독을 이해해줄 유일한 사람이 될 것이다. 이거 초연이 옆에 다른 뭔가 음, 주변의 캐릭터 하나만 더 추가가 돼도 이거는 장르가 확 바뀌어. 이건 안 돼. 이건 시제 흑화 엔딩. 음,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컴퓨터 하나 이렇게 딱 이렇게 있는 데서 오직 그 생각만이 내 머리를 지배하고 있었다. 히, 히잖아. 히. 히잖아. <laughs> 좋아요. 미래세계의 맹인 계속해서 해봅시다. 제육 일차. 오.
오늘은 제법 일찍 왔군. 더 일찍 왔다간 병원 문이 열리지도 않았겠다.